네, 저희 야호야펫은요, 오픈한 지 지금 한 달 반 정도 됐고요. 장점은 일단은 바닥 난방이 돼서 아이들이 놀러 오면 집처럼 좀 포근하게 느낄 수 있을 것 같고요. 일단 저희는 다른 애견 카페랑 특이한 점은 장점일 수도 있고 단점일 수도 있는데, 일단 상주견이 저희 야호 한 마리뿐이에요. 그래서 다른 곳은 보통 애견 카페라고 생각하시면 상주견들이 많은 곳을 생각하시는데, 저는 일단 저희는 야호 한 마리뿐이고요. 그래서 호텔링이나 놀이방을 이용하셨을 때 좀 더 아이들한테 제가 더 많이 손을 가서 아이들을 케어할 수 있고 호텔링이나 놀이방을 할 수 있거든요. 그런 장점이 있어서 이번에 추석 때도 예약 문의가 많았었는데요. 근데 저희는 호텔링을 많이 받지를 않아요, 또 아이들을. 그리고 저희는 24시간 같이 함께 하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호응도도 좋으시고 만족도도 굉장히 높으셨어요. 근데 저희는 일단은 한 5마리 정도밖에 호텔링을 하지 않기 때문에 조금 분리불안도 심하거나 애견 카페나 그런 다른 강아지에 대해서 두려움이 많은 아이들이 많이 이용을 해주세요. 그리고 일단 저희는 음료가 조금 더 퀄리티 있게 하기 위해서 제가 커피 공부도 조금 했고요. 자격증도 가지고 있거든요. 1층에는 애견 용품을 파는 곳이 대형 매장이 있고요. 그리고 2층에는 저희 야호야펫은 셀프 목욕실이랑 위탁 목욕을 할 수 있는 목욕실이 준비되어 있어요. 그래서 아이들 드라이나 씻길 때 조금 많이 불편함을 느끼실 수 있는데, 특히나 대형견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만족도가 많이 높으시고요. 원적외선 드라이룸이나 에어탱크, 그리고 스탠드 드라이기가 다 마련돼 있어요. 그래서 언제든지 편하게 와서 아이들 목욕을 시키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이거는 꼭 예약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알레르기나 털 알레르기나 이런 분들은 있으신 분들은 굉장히 오시면 좋아하세요. 일단 깨끗하고 위생적인 면에서도 제가 신경 많이 쓰니까요. 많이 놀러와 주세요.